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그선생입니다. 오늘은 네, 어몽어스를 영상으로 하려고 합니다. 영상으로다가 영상으로 하려다가 하는데 요즘에 실시간을 많이 하죠. 네, 실시간을 많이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갑자기 안 돼요. 갑자기. 그니까 어쩔 수 없이 실시간을 음, 한동안은 못할 것 같고요. 영상으로라도 만들어 드릴게요. 네. 음. 참고로 그냥 그거 죽이려고 그랬는데 아. 자, 극한의 컨셉지를 보여줘, 보여줘야 되겠죠. 극한의 컨셉지를 보여줄게요. 주황색이 없네. Impostor. Yes, 좋았고요. 첫 번부터 impostor. 좋죠. 자, 일단은 빨강이랑 제가 그거예요, 그거. Impostor인데 씨씨 포포 음흠. 아이, 저 킬각이 안 나와. 킬각이 안 나와. 나이스.
자작 냄새가 나는걸. 주황 같은데 주황 나갔는데요. 음, 그렇네. 아, 그런가? 뭔 자작이요. 점. 뭔지나. 아, 킵 갈게요. 애들이 킵하라고 하니까. 너 오른쪽 동선 탔잖아. 뭐래? 모르겠네요. 노랑은 또 흰을 찍어. 이렇게 트롤짓 하는 애들 있으면 인포 입장에서는 아주 좋죠. 아유, 자연스러웠고. 우와, 우와, 킬각 좀 벌어볼까? 엇, 덧, 덧. 아이씨, 들켰다. 아니, 진짜.
자, 실제로 문 닫고 사보를 걸면은 민트라고 의심을 하겠죠? 문 닫고 못 지나가. 못 지나가. 빨강. 못 지나간다 얘야. 어허. 빨강 들어왔고 바로 전기실 문 닫아줄게요. 빨강이 없어? 빨강 어딨냐 빨강. 야, 킬각 좀 세라 빨리. 문 닫아줄게. 하나 죽었나 보죠? 어딨어? 일단 원자로 터트려줄게요. 원자 터트리고 상부 엔진, 하부 엔진 두 개, 두 개 닫아주고. 뭐, 뭐하냐? 뭐하냐? 몰려고 하는 거구나. 오, 몰려고 하는 거구만. 오, 좋았어, 빨강. 나이스. 와, 문 닫은 게 신의 한 수였구만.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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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흠.
연두, 연두 민, 연두 민트 투표, 투표하지 않았음. 투표했어. 깔맞춤. 연속 투인포. 헐. 아, 진짜? 이런, 고맙지. 아, 진짜? 가드 긁는 척 해주고. 뭐하냐. 무슨 지금 터트려. 아, 진짜. 뭐하는 거야. 이런 애들이 이거 사보타지를 계속 걸어요, 계속. 이런 애들이 사보를 계속 걸어, 계속. 거봐. 뭐하는 거야, 도대체? 어, 이런 짓을 하는 거야, 도대체? 연두 이거, 와, 진짜. 전기 하나 닫고, 의무실 하나 닫고, 식당도 하나 닫고. 상부 엔진을 닫아야 되는데 지금 확실히 볼 수 있는 쪽에다가 다 닫아놨어요. 이거 보는 연두가 킬각 잡는데? 오케이, 연두. 오케이, 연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이, 나이, 아이, 왜 나이스야? 일 대, 아, 진짜. 아, 일 대 팔을 상대해야 되는겨? 아, 진짜. 그래도 시민들 지금 미션 많거든요? 아, 아니. 딱 두 명만, 두 명만 죽이, 죽이고 가지. 진짜. 왠지 연, 연두 약간 이상하다 싶었어. 무슨 사보를 계속 걸고, 문을 닫고. 나이스가 아니라고, 나이스 아니라고. 어? 뭐? 어? 어? 죽여. 응. 노랑? 아, 진짜 연두 안 나가고 계속 사보 걸어. 진짜. 아, 진짜 연두 짜증나. 아, 왜 이렇게 착해, 노랑. 시민 이겨줘? 아니? 아니? 좋았고. 아니래잖아, 이 멍청이들아. 뭐, 누가 굳혔네. 아우, 진짜. 킬 각 좀 작작. 아니, 진짜. 가, 제발. 연두야, 죽었으면. 내가 알아서 다 하겠다는데 왜. 게임도 진짜 그렇게 못하면서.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작작 고르라고. 아, 진짜 짜증나. 아, 응, 안 죽여. 안 죽였어, 봐봐. 안 죽였지? 응, 안 죽였어. 아, 제발. 아, 진짜 연두 킥하고 싶어, 진짜. 아, 짜증나지. 아니, 진짜. 총도 꽂타라고, 진짜. 게임 진짜 이상하게 하네. 아, 진짜. 아, 왜 나까지 막으는데. 아, 진짜. 아, 아, 진짜. 킬각 못 잡잖아. 뭐야, 왜 안 해? 진짜 착착하라고, 진짜, 제발.
아, 진짜. 아, 미치겠다. 아니라고, 얘들아. 아니야. 걔 아니라고, 나라고, 진짜. 벤트쇼 갈게요. 그건 하얀 벤트야. 뒤로 갔는데 그랬다고.
디디디디디디. 진짜 연속 네 판 인포 걸렸으면 좋겠다. 아니, 세 판 인포. 노랑 아니라 했잖아. 시작하라고. 저 여덟 살이에요. 그래. 난 impostor가 될 거란다. 짜, 음, 크루원이네. 어? 아싸. 확시 있죠. 연두다.
연두 빨리 해줘. 안 돼? 나 해라. 그럼 재미없게 하네. 나도 강 누남고 투표함? 응? 나도 강 누남고는 누구야? 나도 강누남고 투 강연 연 연 연 남고? 응. 노랑이죠? 노랑이가 실수 쳤으니까. 응? 뭐야? 아, 연두 트롤이야? 뭔데? 대체 뭔 상황이야? 뭐야? 뭔데? 연, 연두 트롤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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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록, 초록이다. 시신 발견해봐. 시신 발견하면은 의무실에 왜, 왜, 왜 있는 거야? 킬각 재고 있었지. 누군지 모르겠는데? 노랑이가 보고 있고.
초록 킬각 잡는디? 님들 왼쪽 돈, 동선으로 갔는데 시체가 있었어. 뭔지 왜 물어봐. 가락가 너 그렇게 연두직임. 끝. 연두 아니잖아. 근데 뭐 어찌라고. 그리고 연두는 나니 그 바보들 아니야? 미션 없는 곳에서 더블 킬하면 아니라고 이 바보 같은 놈들아. 아니 더블 킬하면 끝난다고 이 바보들아. 아 이제 대놓고 죽이면 끝나잖아. 아우 진짜. 하... 끝났다? 초록 맞았네. 초록 맞았잖아. 초록 맞았네.
아, 씨, 개당했어. 여러분들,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바이엄. 아, 그리고 공지는, 아, 음, 당분간 실시간 못 킬 것 같다는 점. 네, 바이엄, 바이.